따자오! 여러분 반갑습니다. 해커스 중국어의 오민경입니다. 세 마디로 끝내는 중국어 강의로 인사드립니다. 제일 강에서 여러분 중국어의 첫소리, 우리 자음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. 자음은 그 뒤 항상 모음과 연결해서 음절을 이룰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시간에서는요, 중국어의 기본적인 모음은 어떻게 있는지 아주 쉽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중국어의 모음은요, 우리 한국어도 마찬가지만 모음 굉장히 많잖아요, 여러분. 그거를 다 외울 필요가 있을까요? 없다라는 거죠. 주요 모음 몇 개만 알면 그것들이 결합, 결합, 결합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께서 여섯 개의 주요 모음만 알고 하셔야 되겠어요. 이 여섯 개만 여러분께서 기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결론이에요, 여러분. 우리 일 강에서 모음 스물한 개 있었는데 제일 중요한 라인 츠, 츠, 시, 르 있었어요. 그럼 모음에서는 이 여섯 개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여섯 개 어렵습니까? 아니요. 우리 이미 다 배웠던 내용이에요. 자, 여러분 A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? 아, 너무 쉽죠? 모든 언어에 다 있는 것 같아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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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이 푸는 연습하셔야 되겠죠. 따라 읽으셔야 돼요. 아 라고 읽으셔야 됩니다. 자, 두 번째, 쌤이 중국어에서 오는 한국어와 영어식으로 읽으시면 안 되겠고 오가 아니라 어떻게 읽어야 된다 그랬어요, 여러분? 오, 非常好. 이렇게 읽으셔야 돼요. 오, 오, 오 라고 읽어주셔야 되겠죠? 자, 세 번째도 이거 배우셨어요. 이렇게 아, 영어식의 A가 아니라 어떻게 읽어야 되겠다? 으, 하나의 소리로 으, 으, 으. 자, 우리 복습 한번 해볼까요? 배고프다? 으. 배고프다? 으. 이런 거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죠? 그래서 으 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너무 간단하죠? 이런 게 주요 모음이라는 거죠. 아, 오, 으. 자, 우리 I 있어요. 너무 간단하죠? 한번 읽어볼까요, 여러분? 이. 그렇죠. 한 번 더 시작. 이. 이렇게 읽어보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어, 우 있어요. 우리 말 그대로 우라고 읽어보시면 되겠고요. 근데 중요한 건 마지막 여섯 번째 왕별표. 중국어에서 제일 중요한 모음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우에다가 점 두 개 땡땡이 있는데 이 발음을 제가 이렇게 설명해 드릴게요. 입술을 동그랗게 오므려 주시고 한국어의 위 발음을 한번 읽어볼게요. 입술을 동그랗게 오므려 준다가 핵심이에요. 입술 모양 바뀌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위 이렇게 읽어주셔야 돼요. 그렇다고 해서 입술을 너무 많이 내지 마시고요. 편하게 위, 쌤 입술 모양 보세요. 위, 위. 자, 위가 아니죠. 입술 모양 바뀌면 안 된다는 거에 포인트가 있습니다. 우에다가 점두기 땡땡이 다시 들어갑니다. 위, 위, 위. 오케이. 자, 그럼 우리 여섯 개 한번 외워볼게요. 들어갑니다. 아, 오, 으, 이, 우. 입술 모양 바뀌면 안 되는 위까지 포인트 잡아보시면 되겠습니다.